세노비스 트리플러스 삼 인치 일 프리미엄 멀티비타민은 멀티비타민, 미네랄, 오메가 삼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도록 구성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특히 비타민 B군과 아연 함량을 강화하여 현대인의 활력과 면역 기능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주요 특징 및 성분: 삼 인 일 솔루션, 멀티비타민 십일 종, 미네랄 육 종, 오메가삼, 오백 밀리그램를 한 캡슐에 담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군 강화, 에너지 생성 및 활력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B군, 비원, 비투, 비식스, 비십이, 나이아신, 판토텐산 등의 함량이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비타민 비십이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연 강화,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한 아연 함량이 두 배 강화되었습니다. 오메가 삼, 혈중 중성지질 개선 및 혈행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약처 중금속 기준을 포함한 유해물질 검사를 거친 프리미엄 원료를 사용합니다. 다양한 비타민 및 미네랄, 비타민 A, C, D, E, 칼슘, 마그네슘, 철, 구리, 망간 등 다양한 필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성별, 연령별 맞춤형, 기본적인 트리플러스 외에 남성을 위한 트리플러스 맨, 여성을 위한 트리플러스 우먼, 오십 세 이상을 위한 트리플러스 오십 플러스 등 세분화된 제품이 있습니다. 트리플러스 우먼, 항산화 혈액 생성에 필요한 비타민C, 가임기 여성에게 필요한 철분과 엽산이 강화됩니다. 트리플러스 맨, 에너지 대사 촉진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B군 함량이 강화됩니다. 섭취 편의성, 연질 캡슐 형태로 삼키기 쉽고 휴대가 간편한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효능, 기대 효과, 피로 개선 및 활력 증진, 면역 기능 증진, 혈중 중성지질 개선 및 혈행 개선, 뼈 건강 및 신경, 근육 기능 유지, 유해산소로부터 세포 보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 및 에너지 생성. 복용법, 일반적으로 일 일 일 회, 일 회, 이 캡슐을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합니다. 자세한 복용량은 제품에 표기된 내용을 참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사항 및 부작용. 개인의 체질에 따라 속쓰림, 소화불량 등 위장 관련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빈속에 섭취 시 속쓰림이나 울렁거림, 어지럼증 등이 생길 수 있으니 식후 섭취를 권장합니다. 특정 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알약 크기가 크다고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격, 제품 용량 및 판매처에 따라 가격이 상이합니다. 백 정 기준 대략 이만 원 후반대에서 사만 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여러 개 묶음으로 구매 시 할인 혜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세노비스 트리플러스는 바쁘고 지친 현대인에게 필요한 다양한 영양소를 한 번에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으로 특히 에너지 부족이나 면역력 저하를 느끼는 분들에게 유용할 수 있습니다.